자, 홍 잘 들어라. 자, 논란의 십오 번 문제 한번 해보자. 어, 어, 시험장에서 통곡의 소리가 들렸다는. 자, 십오 번 문제제. <laughs> 자, 이걸로 멘탈 다 빠개졌다며. 한번 볼게. 어, 네가 푼 거 보니까 그래, 내가 좀 슬프다, 슬프기는. 음. 자, 십오 분의 오 파이. 음, 칠십오 도제. 음, 탄젠트 칠십오 도니까 삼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 해가지고 일마탄탄 전부 다 써가지고 막 겨우 구했어. 그래가지고 막 피타고라스 쓰고 뭐 해가지고 뭐 난리 났네. 진짜 막 이래가지고 막 진짜 풀었는데 이중근호 나오고, 맞지? 루트에 루트 나오기 시작하고 막 뭔가 잘못됐지. 어, 돌이킬 수 없고 막 열심히 풀었다. 그래서 딱 삼 번 딱 체크 딱 했네. 그게 틀렸네. 그치? 틀려가지고 시간 다 보내고, 어, 남은 시간 시험 시간 십오 분 남고. 음, 그래, 니뿐만이 아니라 다 그랬다며. 자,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풀이를 해볼게. 자, 이게 일단은 나는 좀 악질적인 게 뭐가 악질적이냐면, 좀 그래도 시험 문제를 내주면 좀, 아, 좀 편의성을 좀 주지. 이거 이게 칠십오 도면 어떤 상황이냐면, 일단 요거부터 대충 보고 갈게. 칠십오 도면 요렇게 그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그어져야 된다. 정확하게 이렇게와 이렇게 차이를 얘기해 줄게. 여기 딱 반띵 돼가지고 이쪽에 있어야 된다. 이쪽에 있으면 안 되거든. 이거 그림에 왜곡이 있겠지. 물론 왜곡이, 왜곡이 있다 해서 잘못된 건 아니고 너네가 알아서 잘 조절해서 풀어야지. 이 그림만 믿고 푸는 건 아니잖아. P는 어느 위에 있는 점이랬으니까. 근데 좀 너네는 이제 이렇게 풀어서 푸는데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거든. 근데 좀 그림에 왜곡은 있습니다. 실제로 이런 상황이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여기가 칠십오 도여야 된다, 지금 상황이. 자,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여기 중심 있다 얘가. 그래서 여기를 연결을 하겠지. 이렇게. 음, 이런 식으로. 아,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? 이게 여기가 몇 도가 되냐면 이게 두 배 차이 난다 얘가. 그래서 백오십 도가 되거든. 여기가 칠십오 도니까. 그럼 봐봐. 백오십 도면 예각이니까 이상하잖아. 그래서 실제로 이 그림이라는 거야. 근데 이렇게 풀든 이렇게 풀든 크게 상관은 없어. 어, 그래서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오거든. 그래서, 어, 요걸로 내가 수정해서 풀기는 풀어줄게. 그냥 이렇게. 실제 현실적인 그림은 이 밑에 있는, 여기 있는 이 그림이다라는 걸. 자, 그러면 봐봐. 그림을 쌤이 다시 그릴게. 요렇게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여기쯤이고, 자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연결하고, 여기가 A, 여기가 B, 여기가 P, 여기가 칠십오 도 되고, 여기에 원의 중심이 있겠지. 그래서 여기를 연결을 시켜야 돼. 자, 그래서 여기가 몇 도냐면 백오십 도인 상황이야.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가 삼십 도겠지 지금.
그래서 이 삼십 도랑 이 수선의 발을 내려가지고 이 삼각형이 푸는 게 키포인트거든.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야 최적화로 풀린다는 거지. 이거 외에는 다 고통스럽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어, 여기다 내가 따로 그려줄게. 이렇게. 좀 요마거든 지금 이렇게. 자, 반지름을 내가 R로 잡을게. 이렇게 R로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는 알 센티미터 되지. 자, 그리고 여기가 삼십 도 되겠지. 그러면 내가 이거를 구할 거거든. 그래서 여기는 어, 사인 삼십 도 곱하기 R 되겠지. 그래서 이분의 일 R 됩니다. 쌤, 이걸 왜 구했어요? 라고 묻는데, 우리 중학교 때 강조했지만 내가 고등학교 때도 강조했지. 너무 중요한 문제라서 이거 명칭도 내가 붙여줬지. 직지기라고. 직지기에서 공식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공식은 뭐냐면 얘랑 얘랑 곱한 거는 얘랑 얘랑 곱한 거랑 같다가 좀 중요하거든. 그럼 지금 문제에서 선분 피에이랑 피비에 대해서 지금 조건이 언급돼 있다 이거. 그러면 내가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small b라고 할게. 자, 근데 여기는 이알이지 전체는. 어, 그러면 지금 여기 이 삼각형에서 이거 말 안 해도 수직인 거 너네가 알잖아 지금. 그래서 자, 색칠로 해줄게. 잘 봐라. 얘랑 얘랑 곱한 거는 얘랑 얘랑 곱한 거랑 같다는 식 세울 거라고. 어, 소위 말하는 소공식이라고 하죠 우리. 어, 그래서 그거 이용하면 굉장히 깔끔하고 빠르게 어, 거의 한 삼십 초 안에 풀립니다 실제로는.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에이비는 될 거고, 요거랑 요거 곱하면 이알 곱하기, 아까 전에 이거 구해놨지? 여기 있지? 여기 이분의 일 알 이렇게. 그래서 에이비는 알제곱이라는 관계식이 나온다는 거야. 자, 그럼 이거 양변 제곱하면 에이제곱, 비제곱 될 거고, 여기는 알 사승 되겠지. 근데 여기 에이제곱, 비제곱이 이제 지금 삼이래 했거든. 그래서 삼은 알 사승 나옵니다. 양변 사승근 루트 취하면 되겠지. 사승근 루트 삼은 R 나옵니다. 요렇게. 자, 됐나 여기까지? 문제에서 에이비 길이 물어봤지? 이알 물어봤지? 여기다 이 곱하면 정답이 된다라는 건 이 곱하기 사, 아, 사승근 루트 삼. 이 답이 되는데, 실제로 너네가 이거를 이 방향으로 안 가면 이중근호가 나오거든. 시, 어, 개복잡해지겠지. 근데 이중근호는 심지어 교육과정 외잖아. 근데 교육과정 외인데 이중근호를 풀 줄 아는 애들은 그렇게 계속 밀고 갔을 거야. 그러면 시간 한 십오 분 정도 걸렸을걸. 쌤이 진짜로 그렇게도 한번 풀어봤거든. 어, 숫자도 너무 더럽더라, 답은 나오는데. 자, 그래서 요렇게 풀어주면 된다라는 거다. 자, 힘내시고.